전 저기 <laughs> 반야선이라 하는 작은 모임을 가지고 그 제등 행렬을 하는데 십수년을 이래 물공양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할 때마다 느끼는 게 있는데 제일 처음에는 막 철부지처럼 뭣도 모르고 좋아가지고 막 그 사람들 있으면 설치고 날뛰고 이랬는데 자꾸 차츰차츰 가면서 느끼는 게 그 요번에는 더 많은 느낌을 가지고 이 많은 예산을 갖다가 가지고 그 이래 소비를 하면서 하필이면 왜 이래 부처님 오신 날 봉축을 이런 식으로 해야 되겠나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서 묻고 싶습니다.
네. 예.
그 뭐 부처님 오신 날 또 없는 사람 있는 사람 다 같이 모여서 이래 뭐 뭐라 합니까, 뭐 불교하고로 뭐 이제 만발공양이라도 하고 이랬으면 좋겠는데 자기 나름대로 말이지 그 절마다 특색을 살리기 위해서 온갖 사치를 다 하고 이래가지고 하고 또 끝마칠 때는 그 폭죽을 많이 띄우고 이래 할 때마다 가슴이 막 조마조마하고 이랬습니다. 그런 거는 건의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laughs>
네. 아주 좋은 의견 내주셨어요. 또 물을 게 더 있나 봐.
그리고 두 번째는 예, 그 이제 제일 처음에 거리모금을 할 때는 내가 뭐 마음이 그거 하고 이래서 우리 가족한테 우리 손녀 딸들한테 너희가 돈 10,000원을 내만 100명의 아이들이 못 사는 나라에서 밥을 먹고 산단다. 그 어떻게 생각하노 하면 그러면 내가 돈을 내겠습니다 하고 다 돈을 받아서 거리 모금에 동참을 잘 했습니다.
<laughs> 예.
그런데 두 번째 요번에 이제 어버이날 우리 사위하고 딸하고 와가지고 또 내가 우리 손녀를 보고 어떻게 하면 좋겠노? 우리 또 한번 저기 그 해볼 그 저기 먹고 이 거리 모금 하는데 동참해볼까 이러니까 네 아이들이 하는데 사위가 하는 소리가 그것도 착입니다 이라고 탁 말을 막 거절하는데 어찌 미안하든지 아이고 뭐 어느 뭐 불교의 <laughs> 신도 회장이라 하지만 뭐 저런 소리를 하는 거 싶어. 그 말을 안 하고 말았어요. 그래가지고는 내 혼자 이제 조금씩 모아가지고 이거 갖다 내야 되겠다 싶으면서 내가 이제 정토회에서 뭐 이렇게 거리 모금까지 가면 아니 나 동냥하는 데는 안 갈 거다 내가 하고 도저히 말이 안 나와서 못 하겠어요. <laughs> 근데 그 천주교인이나 기독교인들은 보면 만날 때마다 오락해가지고 뭐 떡도 주고 뭣도 주고 뭐 이렇게 거리에다가 뭐 이 차도 주고 책도 주고 또 온갖 거 다 주면서 꼭 한번 오라고 나는 불교인이라 해도 꼭 한번 오라고 뭐 이래서 하니까 스님은 왜 이 모금을 갖다가 이렇게 하라 하는지 내가 도저히 <laughs> 이해가 안 갔어요. <laughs> 그래 묻습니다.
뒤에 거부터 얘기하죠. 이 세상에는 먹을 게 없어서 살아놓고이 없어서 굶어 죽는 사람도 있고, 간단한 질병, 콜레라든 뭐 결핵이든 이런 질병도 치유 못해서 죽는 사람이 굉장히 많다고 알고 있잖아, 그죠? 그럼 사람이 살아놓고 없어서 굶어 죽는 거는 팽개쳐 놓고 나는 연지 바르고 곤지 바르고 귀걸이 달고 화장하고 이럴 때 조금 미안하지 않나? 굶어 죽는 사람 놔놓고. 그러니까 화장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고 굶어 죽는 거 한 명이라도 살려주고 해라 이 얘기야. 한 명이라도 살려주고. 그거는 내가 좀 업을 좀 덜 짓기 위해서 그래요. 그 사람들을 위해서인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들 자신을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소외된 사람을 위해서 부처님이 다 그들을 돌봤고 예수님도 그들의 편에 섰고 관세음보살도 그들을 돕는다 그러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불자라면 마땅히 그에 대해서 많이 하면 좋지만 최소한도라도 해야 된다. 특히 5월달에 어린이날 같으면 내가 내 아이 사랑하듯이 제 아이를 돌보지 못하는 그 부모들을 생각하면서 부모가 돌보지 못한 아이들을 내가 한 명 정도는 돌봐야 되겠다. 어버이날에는 자식이 없어서 돌보지 못한 노인들을 내가 자식이 되어 한 명이라도 돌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캠페인 첫째 내가 내고 사람들에게 그런 인연을 맺어주는 거예요. 복지의 기회를 준다 이 말이야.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은 아무것도 모르거든요. 지금 누가 굶어 죽는지 어떤지 모르기 때문에 못하는 거예요. 알고 못하는 게 아니라 몰라서 대부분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들에게 그런 거 기회를 주는 거예요. 복지의 기회를 준다. 그래서 자기 인연이 있는 사람은 내고 사위처럼 그렇게 거부하는 사람은 거부하고, 그거는 미워할 일도 아니고 내가 죄송스러울 일도 아니에요. 기회를 제공하지 그들이 어떻게 하든 그것은 그들의 자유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런 정신으로 부처님께 올리는 공양과 같은 마음으로 부처님이 돌아가실 때, 열반하실 때 어떤 것이 부처님께 올리는 공양의 공덕과 같습니까? 했더니 부처님께서 배고픈 자에게 먹을 걸 주는 것과 병든 자를 치료하는 것과 가난한 자를 돕고 외로운 자를 위로하는 것과 청정한 수행자를 외호하는 것은 여래에게 올리는 공양의 공덕과 같다 하고 네 가지를 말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부처님오신날을 전후해서 부처님께 올리는 공양을 그런 식으로 하자. 이게 부처님께 올리는 가장 큰 공덕이 있는 공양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내가 동참하는 내 돈을 내는 것과 세상 사람들에게 인연을 맺어주는, 그러니까 내가 수행하는 것과 세상 사람에게 부처님의 법의 인연을 맺어주는 전법과 똑같아요. 내가 동참하는 것과 세상 사람이 동참할 수 있도록 인연을 맺어주는 두 가지를 우리가 하는 거다. 그래서 특히 아이들 데리고 손잡고 가서 하면 아이들에게도 큰 복을 지을 기회를 주는 거다. 그래서 정토에서 하는 겁니다. 하는 이유는 알았습니까? 그러니까 본인이 좋아 보이면 하고, 본인이 뭐 별 볼 일 없다 하면 안 하면 되는 거고, 또 사위가 얘기했더니 사위가 안 하겠다 그러면 내가 미안하고 부끄럽다 이 생각은 자기가 크게 잘못하는 거야. 왜 이 좋은 일을 자기가 부끄럽게 생각해? 그거 자신이 본인이 뭔가 지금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야. 아이고 그래, 그래도 이 좋은 일인데 그래도 막 자네도 좀 하지. 어? 이런 좋은 복지일 기회에 있는데 이렇게 얘기하면 되고, 그걸 뭐 아이고 저리 신도 회장이라는 게 생각이 조금밖에 안 된다 이러지 말고, 어? 이렇게 복지일 기회에 어? 이 중생들, 불쌍한 중생들이 다 우리가 복을 짓는 밭, 복전인데, 어? 그걸 조금 하지. 이렇게 이제 오히려 얘기해주고, 그래도 안 하겠다 그러면, 애들이 하겠다 그러면, 아이고 그래 너희들이 너희 아빠 대신해서 복지하라. 이렇게 부드럽게 해줘야지 사위를 나무래도 안 되고 사위 말에 내가 무안해도 안 된다. 좋은 일은 남 쳐다볼 필요가 없어요. 좋은 일은 뭐하고 비난받으면서도 한다. 그래서 좋은 일하고 요거도 뭐 한다? 오래 산다.
그런데 거리모금 나와서도 제가 이래 이야기를 하니까 너무 깨끗한 신사 숙녀들이 저보고 <laughs> 뒤에 대놓고 멀쩡하게 저란다 하면서 저런 거 다 저거 한다고 이러더라고요.
예.
<laughs>
그러면 아까 얘기했잖아. 그렇게 좋은 일하고 요거도 뭐 어떻게 한다고?
왜 용기가 안 나서 내가 안 간다 했습니다.
그래. 자기가 아직 저기 뭐랄까. 진짜 내 자식이 굶어 죽는다 하면 그런 욕이 뭐가 문제예요? 아까 저기도 얘기하잖아. 진짜 내 자식 살릴 일이라면 남편한테 내가 밟히면 어때? 맞아 죽으면 어때? 그러니까 그만큼 간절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어린아이들을 돕는 마음이 내가 간절하면 그들의 비난이 뭐가 겁이 나요? 뭐 욕하면 어때? 저 멀쩡한 것들이 저렇게 짓으려고 그런다. 그러면 어때요? 뭐 욕이 뱉다고 들어가나?
<laughs> 용기가 안 나서.
그러면 그 사람들 향해 감사합니다 이러면 되지.
그거 수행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안 준다고 그들을 욕해도 안 되고, 멀쩡한 것들이 양복 입은 것들이 저렇게 보시도 안 한다. 아이고 이렇게 욕해도 안 돼요. 사람들은 다 자기 생각하고 살구나. 나도 얼마나 저렇게 살았을까. 저들을 보면서 나도 부처님 법 만나기 전에 저래 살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그것도 공부가 되지. 전다 연등 행렬 하는 거는 본인이 거기 안 가면 되지. 남 하는 거 갖고 시비할 필요는 없어.
하고 이걸 이렇게 많은 예산을 드릴 건데 이걸 다른 쪽으로 쓰면 안 되겠나 하는 그런 마음이 조금.
그 자기 마음이 그런데 딴 스님들은 그런 생각 안 한다니까.
예, 예, 예.
서로 달라. 근데 이거 문화행사거든요. 문화행사는 자꾸 그렇게 너무 돈 따지면 안 돼. 그래서 우리 절에도 그러잖아. 이 연등 있잖아, 연등. 응? 이 연등 이거 서울에서 자꾸 환경운동 하다 보니 연등 이거 하나씩 해가 달지 말자. 이거 신도들이 전부 다 이 등 큰 거 하나 만들려고 저다가 막 500장을 다 갖다 붙여버렸어. 등 안 만들고 어차피 뜯어버리니까 아깝다고. 그래서 스님이 그래서 환경운동도 좋지만은 그러면 당신들 이거보다는 당신들 가서 화장부터 하는 게 낫다. 아침 칠하고 저녁에 지우고 뭐 때문에 하나? 이거는 그래도 한 번 만들어 놓으면 몇 년 간다? 1년 가는데 화장은 아침에 해가 저녁에 지우잖아. 그러니까 이런 문화를 너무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우리가 밥풀 하나 버리지 않고 씻어 먹는 건 좋지만은 이런 건 문화 행사니까 사람들이 다 누천년을 우리가 부처님 오신 날 등 하나 캐야지 하는데 헌등 헌등한다 할 때 기분이 날까 안 날까? 그래서 정성을 기울인 등을 줘야 그 사람 기분이 좋듯이, 그래서 전략하는 것도 좋지만은 이래 등 하나에 막 500개씩 붙이고 이러면 안 된다. 하나씩 달아라. 내가 하나씩 달아라. 꼭 이렇게 달고 싶으면 간부들 너가 다 동의하는 사람들만 이렇게 하지, 내가 그렇게 생각한다고 남한테 강요하면 안 된다. 두 번째는 이제 그래도 우리가 초파일 오면 뭐 만드는 재미가 있다. 등 만드는 재미, 그것이 일이면서도 재미란 말이야. 그럼 제사는 뭐 때문에 지내고 귀신이 먹나 뭐 지내면 많어 이러고 안 지내버리면 되고, 뭐 스님 옷도 이래 입을 필요 뭐 있어. 그 도가 뭐 옷에 있나? 그냥 아무거나 주워 입으면 되지. 도가 머리에 있나? 그 뭐 때문에 깎노? 그냥 살지. 이런 식으로 하면 이 세상에 할 게 하나도 없어. 그 맞는 얘기야. 맞기는 맞아. 틀린 얘기는 아니야. 그러나 문화라는 거는 그렇게 옳고 그르고를 논할 게 아니다. 과거부터 지내온 제사니까 지내는 거고, 다만 지나치게 허례허식을 하는 거는 막아야 된다. 49제 지내는 건 좋은데 49제 너무 돈을 많이 들어가 허례허식 하는 건 안 된다. 근데 요즘은 그 제등 행렬이 좀 화려해졌죠. 옛날처럼 소박 안 하고, 그죠? 그것도 요새 문화 열풍이 불어 그래. 그래서 조금 과하기는 하지만은
저는 스님이 우리 정토법당에서는 제등 행렬을 안 하는 게 저처럼 이런 마음으로 소박한 마음 이래서 안 하는가 그래 얘기했는데 예.
그래 여기에서 안 하는 게 아니고 사람들이 다 힘들어해서 안 하는 거예요.
잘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스님 얘기하잖아. 그게 조금 낭비다 이래 생각하면 뭐 한다? 내가 안 하면 되지. 그런 문화행사를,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때 그 트리는 뭐 때문에 할 거 다냐? 뜯지. 자꾸 이렇게 생각하면 이 세상에 좀 건조해져. 수행자는. 그러니까 헌옷들 다 떨어지는 것도 앉아 남 밑에 앉아가 밥이나도 먹고 있는 거 빼놓고 할 일이 없어져. 그러면. 그래서 그런 거는 조금 따지면 낭비인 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그 정도는 막 세상 사는 데서 봐줄 일이다. 이거 없애려면 화장하는 것부터 먼저 없애게 하는 게 낫다. 화장은 그보다 더 큰 낭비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 1년에 한 번 하지만 이건 365일 칠했다 지우기 때문에. 근데 스님이 지금 딴 건 안 하고 여자 화장하는 것만 계속 얘기하면 어떨까? 안 되겠죠? 나는 이거 기본적으로 화장하는 거 반대하는 사람이야. 담배 피우는 것도 반대하는 사람이고. 그러나 그거 그렇게 그게 사회에 무슨 폐악을 끼치는 거는 아니지 않느냐. 그보다 더 크고 사회적으로 나쁜 영향을 주는 것도 우리가 지금 못 고치고 있는데, 그런 데서 연등 행렬이 조금 과하기 때문에 내가 안 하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정토에는 그래서 막 그렇게 하는 거, 그렇게 한 번 쓰기 위해서 지나치게 낭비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의 환경운동에 안 맞기 때문에 동참을 안 하지만은 그런 문화를 너무 그런 효율적인 면에서만 접근할 수가 없는 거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은 봐주고 인정해주면 된다.